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산소자리, 근린생활시설 산소자리 땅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양평군 서종면 서울에 있는 땅으로서 매매 금액은 9천만원입니다. 산소자리 땅입니다. 정보입니다. 3305제곱미터입니다. 임야. 산소자리에 대한 정보입니다. 산소 묘지 명당자리는 산, 물, 바람 세 가지 요건을 잘 갖추고 있으면 산소 묘지 명당자리가 되겠습니다. 산으로 볼 때 현재 매물은 남향으로 햇빛이 잘 드는 길산이고, 물은 그 옆에 계곡에 깨끗하고 맑은 물이 흘러가는 좋은 곳이고, 바람은 순한 바람이 불고 맑은 바람이 있는 청정지역입니다. 토지입니다. 현재 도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임야로 3305제곱미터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입니다. 유효기간을 5월 31일까지 정해둔 상태에서 유효기간 전에 계약이 되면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고, 유효기간 5월 30일이 지나가면은 자동으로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용도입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 보전관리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준보전산지입니다. 준보전산지는 뒷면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 구조상 기록상이 없이 깔끔합니다. 준보전산지입니다. 준보전산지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산지 전용 개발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산지 전용에 대한 행위 제한을 비교적 적게 받아서 주택, 공장 등의 개발 용도로 가능한 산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산지를 구분하면은 보전산지, 준보전산지가 있는데 보전산지 외의 산지를 준보전산지라 합니다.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보전산지와 준보전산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평당 9만원 정도 되는데 현재 3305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하면 1000평 정도 됩니다. 매매 금액이 9천만원이기 때문에 9천만원 나누기 1000평 하면 평당 9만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볼 것 같으면은 개별 공시지가를 기준하면 제곱미터당 15,500원 곱하기 3,305 제곱미터 했을 때에 5,122만 7,500원이 나오는데 1월 매매 금액 9천만원으로 환산해 보면은 1.76배, 공시지가의 1.76배 정도 됩니다. 소재지입니다. 서종면 서울이 17-21에 있는데 현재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임야개발 만평 중에서 확실하게 표시되어 있는 중심지역에 있는 1000평 정도 1000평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는 임야입니다. 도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중앙 부분이 있습니다. 위치에 대한 장점입니다. 임야, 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임야 전체 대략 1만 평 규모로 임야가 분할되어서 이루어진 상태이고 현재 개발 행위가 진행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지금 매매가 나와 있는 매물은 가운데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변 개발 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분할되어 있는 위치고 주변에서 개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변 환경을 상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운동시설, 숙박시설, 전원주택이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거북바위 캠핑장이 근처에 있고 세안농원도 근처에 있고 또아 펜션도 현재 근처에 있습니다. 도로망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도로망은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전망입니다. 왜 이 매물을 추천하고 있냐면 가성비가 좋은 매물이고 강남 지역의 접근성이 양호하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풍부합니다. 특히 서울 가까운 곳에 좋은 임야가 부족한 상태인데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매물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추천을 하고 있는 업종으로는 현재 산소자리, 묘자리로서 상당히 좋습니다. 남향으로 풍수지리적으로도 좋고 요양원도 접근성이 양호하기 때문에 타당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준보전산지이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로도 적합합니다. 춘하추동의 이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근처에 있는 봄의 모습입니다. 여름에 낭만을 즐길 수 있는 캠핑, 가을에 단풍이 들어있는 모습, 전체적으로 서종면 서울이 17-21번지는 자연환경이 깔끔하고 맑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접근성을 따져보겠습니다. 강동구에서 매물이 나와 있는 땅 위치까지 서울이까지는 32km고 시간상으로는 대략적으로 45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서종면을 추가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종면은 서쪽 남양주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서종 IC를 빠져나가면은 금방 도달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서종면, 양평군 서종면의 위치입니다. 양평군의 현 실태입니다. 양평군은 강원도하고 인접이 되어 있고 양평군의 면적은 877.80제곱킬로미터입니다. 양평군의 인구는 수도권으로서 2024년도 12월 기준으로 12만 6,804명이고 인구는 현재 수도권에서 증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양평의 모습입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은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땅을 매수를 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양평군 서종면 서울이 17-21을 선택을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